남자답고 씩씩하고 화끈하게 가자!
어? 긴장돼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자, 안녕하십니까. 저 시골관장입니다. 오늘 그 접대 스파링 이십삼 탄 우리 토 사장님이 요즘에 접대 스파링 이제 부시려고 어우, 강자들을 지금 데려오고 있습니다. 예. 어, 체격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자, 자기소개 잠깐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목포에 거주하고 있는 스물여덟 살 박진성이라고 합니다.
아, 체격이 너무 좋으신데, 자, 뭐 운동 같은 거 하신 거 있, 있을까요?
네, 그 어릴 때 이제 잠깐 이제 합기도랑 유도를 병행하면서 한 칠 년 고등학교 때까지 했습니다.
아, 고등학교 때까지. 지금 좀 범상치 않으신데 하시는 일이?
그냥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회사요? 정식적인 뭐 회사입니까?
네, 네.
뭐 생활하고 그러진 않아요?
아, 아닙니다.
우리 토 사장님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그 어떻게 아시는 그
저희 가게 원래 단골 저희 가게 원래 단골로 오는 동생이었는데 저 경기 하는 거 보고 하고 싶다 꼭 하고 싶다고 해서 그 엄태웅이랑도 싸우고 싸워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진짜요? 엄태웅을 하고 싶어요? 네.
네. 그런 양아치는 교육이 필요합니다. 진짜. 저보다 두 살 많다고 들었어요.
진짜로? 어, 엄태웅한테 한번 하세요.
예.
오.
아니, 제 댓글을 여러 번 삭제하고 차단했더라고요.
어.
예, 집 주소까지 보냈는데 안 오시더라고.
뭐 유튜브 같은 거 하세요?
아니요, 저는 그냥 일반인.
아, 근데 뭐 이렇게 보통 엄태웅한테 연관해 갖고 어그로 막 끌어가지고 자기의 그 유명세 같은 거를 하려는 분들이 많거든요, 솔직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네, 그냥 저 그래서 이번에 그 유우성 우리 밀크 형 팬인데 진짜 양아치 교육을 잘 시켜줘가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그 엄태웅은 깡패들 아니면 싸움을 안 해주던데?
지가 깡패잖아요. 누가 누굴 깡패라고 해요.
목포 일 등이라고 뭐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들은 얘기로는 그게 맞나요?
저 일 등은 여러 분류고 그냥 마음가짐만 일 등 오늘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아니, 목포 일 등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일 등이래. 오면은 싸움 자기가 다 일 등입니다 막 그래가지고.
세상은 넓습니다, 여러분. 프로는 못 이겨요.
어, 철학적이다. 자, 그럼 오늘 좀 어떻게 보면 접대 스파링 영상으로 보시고 좀 느낌이 할만하니까 오셨을 거 아니에요?
네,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어요.
아, 그... 그럼 저희는 그냥 거쳐가는 건데인가요?
아니죠, 첫 디딤발. 예.
아, 그래서 이제 어떤 목표가 있어요? 그런 거를 하고 싶어 하는 목표?
목표는 그래도 이 기회를 통해서 좀 뭔가 실속 있는, 좀 뭔가 보람찬.
제가 하는 이 목적이 목포에 너무 좀 양아치 건달 반달이 너무 많아요.
길만 가도 뭐 여럿이 모여가지고 뭐 그냥 뭐 사람들 째려보고 뭐 다구리 치고 이런 걸 전 너무 많이 보고 애들한테도 많이 듣고 하는데, 저는 여기 이게 접대 스파링 하는 이유가 여기 오신다고 하는 분이 한 백 명이면 한 열 분도 안 와요, 진짜로. 근데 오늘 오신 거에 대해서는 너무 멋있고 스파링을 진행하겠지만 이분들 중에서 저랑 마음이 맞는 분들이 이 목포 정화, 그러니까 좀 좋은 일도 하고 나중에 뭐 어려운 애들 있으면 좀 도와주고, 그리고 이런 그 있잖아요, 일진들이 애들 괴롭히고 이러는 게 뭐냐면 세력이거든. 걔네가 여러 명이기 때문에 그 다수가 한두 명을 괴롭혀서 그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뭐 일진들이나 아니면 일반 성인이 돼서도 애들한테 괴롭힘 당하는 친구들 우리가 세력이 돼주고 싶은 거예요. 나는 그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해서 이걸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우리 진성 씨?
네.
우리 진성 씨도 어 그런 뜻으로 이렇게 좀 할 수 있어요, 같이 나중에?
아, 기회만 되면은.
난 딱 봤을 때 그냥 문신돼지인 줄 알았어. 어, 기분 나빠요? 어. 본인도 어떻게 보면 여기 와서 나는 양아치가 아니다 이런 걸 증명하는 거잖아요.
증명보다는 그냥 배움의 자세죠.
아, 그러니까 어찌됐든. 아, 이게 저기 말을 대꾸를 많이 하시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사람들이 뭐 괴롭힘을 당한다거나 그러면 워낙에도 가다가 이렇게 좀 그런 불의를 못 봐요?
네.
아, 좋다, 좋아. 와, 좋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요. 그래서 이제 목표는 엄태웅.
아우, 받고 더 좋은 사람들, 더 강한 사람들 만나야죠.
아, 오늘 만나실 분이 그 이제 이상의 사람이거든요. 어, 굉장히 강합니다. 이분이랑 해서 고개 돌리고 막 비겁한 모습 안 보이시면 이제 아마 그 사람들이 굉장히 그 리스펙 할 거예요, 진성 씨를.
물론 제가 이제 프로는 이기지 못하더라도 물론 그 최고로 임하는 자세로 열심히 지더라도 깔끔하게.
아, 예. 그리고 이제 뭐 오늘 부상 때문에 knee kick은 저희를 안 해요. Knee kick 안 하고 이거 upkick, upkick 쳐갖고 턱 치는 건 안 해요. 그리고 낭심 당연히 아시겠고 팔꿈치 안 되고 타격하고, 그리고 이제 도전자분들은 어차피 일반인 분들이니까 하다가 뭐 고개를 돌리거나 아니면 뭐 손만 드시거나 아니면 의사를 표현하시면 이게 잠깐 중지할 거예요. 자, 레디, 레디, 자, 파이트! 자, 엄태웅이라고 생각하고.
네. 커피가? 자, 커피! 야, 빨리, 지금 빨리, 세컨.
투지 있게, 투지 있게. 한번 보여주러 왔잖아. 그래도. 그렇지. 들어가야 안 맞아, 들어가야. 고개 들고. 가드, 가드. 진성아, 투지, 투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무서워하면 안 돼.
자, 이 일 라운드는 여기까지 하고, 한 이 분 쉴게.
예. 그냥 빡세게.
어.
빼는 거 없어, 빼는 거 없어, 그냥.
시작!
진성아, 빼는 거 없어, 그냥. 유도, 유도.
그렇지, 오.
그렇지.
조금 잡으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일어나고, 일어나고. 일어나야 돼요.
힘이 좋네. 그만.
투지만 있으면 돼, 투지만.
그렇지.
좀 나았다, 좀 나아.
들어가요, 들어가요.
응.
들어가요. 들어가야 돼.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로프, 로프 잡으면 안 돼, 로프 잡으면 안 돼.
서서 해, 그냥 서서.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그렇지, 다시, 다시 일어나서.
일어나서, 일어나서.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일 분 십사 초. 쓰러지 말고 그냥 바로. 잠깐만, 잠깐만. 아.
응, 왜 또?
아, 오라. 파이팅! 사십 초. 쏟아, 쏟아.
다운시켜, 다운시켜.
그만. 그만. 오케이. 써. 어때요?
어, 며칠 있다가 여기 입문할게요.
진짜로? 자, 오늘 했는데 소-, 솔직한 마음 어땠어요?
말로 표현이 안 돼요.
말이 표현이 안 되고, 그럼 뭐 일반적인 이 친구들이랑 뭐 이제 한번 길에서 싸워보고 이런 거랑 또 달라요, 느낌이?
코피도 처음 나봐요.
커피도 처음 나고. 음, 알겠습니다. 그럼 엄태웅한테 그래도 마지막 한마디.
아, 기다려요.
근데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운동 배워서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우리 초롱이 화이팅. 잘했어, 박수. 어, 우리 초롱이 그래도 끝까지 포기 안 하고 잘했어. 멋있어, 멋있어.
와, 삼 분 진짜 삼십 분.
그리고 밖에서 좀 괴롭힘 당하고 이런 친구들 도와주고 우리가.
아, 경찰 부르라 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시골관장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